네, 됐습니다. 예. 용초사 제4기 4차 강의 두 번째입니다. 지난번에는 우리가 췌장의 초음파 스캔법하고 병리를 기초로 한 초음파 영상에서 미만성 질환, 고형 종괴성 병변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췌장 낭성 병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췌장 진단에서 가장 진단에 어려운 게 이 낭성 병변입니다. 췌장 낭성 병변은 자꾸 이제 빈도가 높습니다. 예전에는 별로 없었다 하는데 자꾸 이제 기계가 좋아져가 CT 좋아지고 MR 좋아지고 MRCP 나오고 그 다음 초음파도 해상도가 많이 높아져가 낭성 병변의 그 빈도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췌장 낭성 병변은 어떤 것이 있느냐? 첫째는 non-neoplastic cyst, 그게 종양성이 아닌 cyst인데 pseudocyst, congenital cyst죠. Pseudocyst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pancreatitis 되면 pancreas juice가 나와가 이게 spreading 안 되기 위해서 fat tissue하고 우리 soft tissue가 덮어서 가지고 cyst가 되는 거죠. Pseudo란 말은 cyst가 아니단 말이 아니고 epithelium이 lining 되지 않는 cyst를 pseudocyst라고 하지요. 그러면 pseudocyst에서가 왜 그러면 계속 남아있느냐 하면 pancreas duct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cyst가 그냥 pancreas duct 연결 안 되면 cyst가 시간이 지나면 다 absorption이 돼야 되는데 안 없어 그게 남아있는 것은 pancreas duct하고 연결이 돼가 intermediate하게 pancreatic juice가 pseudocyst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ongenital cyst는 드뭅니다. 대부분 이제 뭐 congenital disease하고 관계되어 있죠. 뭐 폰 히펠 린다우 병이라든지 뭐 이런 congenital하게 생겼는데 이거는 true cyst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cystic neoplasm입니다. Cystic neoplasm은 serous cystadenoma, mucinous cystic neoplasm, 그 다음에 IPMN, intraductal papillary mucinous neoplasm, 이걸 IPMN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branch duct type하고 main duct type가 있습니다. 그 다음 lymphangioma, lymphangioma lymphatic duct가 dilatation 돼가 cyst가 보이는 거죠. 이 다섯 네 가지가 질환인데 여기 이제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mucinous cystic neoplasm입니다. 이거는 malignancy rate가 높고 malignancy 또 malignancy Adenoma하고 carcinoma 다 포함해 있는 개념이거든요. Adenoma도 나중에 carcinoma 될 수 있기 때문에 mucinous cystic neoplasm의 진단을 붙으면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Serous는 malignancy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크기가 커가지고 다른 증상을 일으키면 수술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수술 안 합니다. 그 다음에 IPMN을 하는 것은 이제 pancreas duct에서 mucin을 produce하는 종양이 생기는 거죠. 이게 자꾸 늘어가고 있습니다. 늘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cystic degeneration of solid tumor인데 고형 종괴가 낭성 변성을 일으키죠. 저 아까 이야기했던 첫 번째 시간에 solid pseudopapillary tumor SPT. 그 다음에 endocrine tumor가 cystic degeneration 하는 거. 그 다음에 ductal cancer가 cystic degeneration. Ductal cancer cystic degeneration 굉장히 드뭅니다. 왜 그러냐면 endocrine tumor는 hypervascular한 종양이니까 cystic degeneration을 잘하는데 밑에 있는 pancreas duct에 생기는 ductal cancer는 vascularity 적은 거 fibrosis가 많은 종괴거든요. 이런 종괴는 necrosis가 좀 드물지요. Necrosis가 생기는 메커니즘이 이게 이제 blood supply가 나빠가 necrosis 되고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tumor vessel이 rupture를 일으켜 가지고 necrosis를 일으키는 게 많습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실은 처음 들으면 굉장히 어렵게 들리는데 자세히 들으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serous cystadenoma죠. 그걸 하기 전에 낭성병변의 이제 classification이라는, 우리가 낭성병성의 숫자가 한 개 있으면 unilocular, 하나 단방성이죠. Oligocular, oligocystic. 그는 cyst가 6개, 2개에서 6개를 oligo라고 합니다. 7개부터는 multilocular. 그렇게 cystic 병변의 cyst의 숫자가 7개 이상 되면 multilocular고 2개에서 6개는 oligo고 1개는 unilocular입니다. 그 다음에 cyst의 사이즈를 따지는데 cyst 사이즈가 2cm 미만을 micro고 2cm 이상은 macro로 그렇게 구분합니다. 네, 이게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serous cystic cystadenoma는 이거는 cyst 안에 serous 장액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 물이 아주 깨끗하고 그 안에 glycogen을 포함해 있는 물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어디서 생겼냐? 잘 원인 생기는 부위를 잘 모르지만 아마도입니다. 아마도 병리학자도 잘 모르죠. 여기 이제 acini가 있으면 acini 주위에 그 centripetal cell이라고 있답니다. 이 centripetal cell에서 생겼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합니다. 잘 모릅니다. 어쨌든 이 cyst가 생긴데 이 cyst는 pancreas duct하고는 연결 안 되는 cyst인데 이 cyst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 모양을 보면 cyst가 이제 요렇게 작은 cyst가 요렇게 모여 있는 소위 honeycomb 벌집 형태를 보이기도 하고 요렇게 보이기도 하고, 또 cyst 중에서 보면 요렇게 peripheral은 큰 cyst가 있고 센터에는 좀 작은 cyst가 있고 안쪽에는 scar가 생겨요. Scar 요런 cyst 있고, 또 뭐 때로는 이런 패턴은 안 보이고 oligocystic 이런 cyst 이런 식으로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oligocystic 이런 것도 있어. Oligocystic serous cystadenoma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serous cystadenoma는 벽이 얇습니다. 벽이 아주 얇아 가지고 벽이 얇기 때문에 이렇게 표면이 smooth하지 않고 표면이 lobulated, 볼록볼록하다는 거죠. 요것도 표면이 볼록볼록 볼록볼록 볼록볼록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소견입니다. Lobulated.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cyst가 아주 작으면 고에코로 보입니다. 그렇죠. 저번에도 이야기했죠. cyst가 1mm 돼버리면 cyst로 초음파에 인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에코로 보이죠. 그 다음에 또 이 cyst는 요 사이에 격벽에 hypervascular, hyper 혈관이 많습니다. 혈관이 여기 cyst 요 사이 septum하고 요 사이에 hypervascular 종양, hypervascular. 그리고 cyst는 peripheral은 큰 cyst, 센터 부분은 large cyst, 센터 부분은 small cyst, 이런 패턴. 그렇게 이제 딱 cyst를 보고 작은 게 벌집처럼 깔려 있거나 센터 부분에 scar 있고 중심부는 작은 cyst, 변연은 큰 cyst가 있거나 locular, oligolocular cyst인데 cyst의 벽이 경계가 볼록볼록하고 얇을 때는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serous cystadenoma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 중요한 진단의 포인트입니다. 나중에 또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serous cystadenoma는 주로 누구냐면 할머니한테 많습니다. 할머니. 이 pancreas는 질환하고 굉장히 관계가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췌관암은 중고년 남자 여자 다 있죠. 남녀. 이거는 고형 가유도성나 아가씨, 아가씨, 젊은 여자 아가씨죠. 요거는 할머니입니다. 할머니. 그 다음에는 mucinous cystic neoplasm입니다. Mucinous cystic neoplasm. 요거는 adenoma, carcinoma를 다 포함해 있는 개념이에요. Adenoma plus carcinoma. 요거는 아줌마입니다. 예, 나이 됩니다. 아줌마. 아가씨, 아줌마, 할머니. <laughs> 아가씨, 아가씨, 할머니, 아줌마. <laughs> 요거는 췌장, 이거는 아저씨, 아저씨가 많죠. 아저씨, 중고년 아저씨, 예, 많죠. 남자. 요거는 이제 cyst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는 wall이 smooth합니다. Wall이 smooth하고 wall이 좀 두껍습니다. Wall이 약간 두껍고, 그러니까 wall이 두꺼우니까 wall이 smooth하죠. 표면이 smooth. 그 다음에 요게 캡슐은 피막은 ovary의 stroma하고 비슷합니다. Ovary에 보면 ovary의 follicle 주위에 있는 조직의 stroma거든요. 조직하고 비슷해요. 예. 그래서 여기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잘 몰라요. 아마 ovary의 stroma 조직하고 그쪽에 ovary하고 사촌이 되는가 그런 생각하는데 잘 몰라요. 이제 하여튼 이 ovary stroma로 구성된 그 캡슐이 있으니까 좀 경계가 smooth하고 요거는 볼록볼록하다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소견입니다. 그 다음에 안에 보면 septum이 이렇게 있는데 septum이 이렇게 있고 septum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 septum 안에 요거는 mucus로 차 있거든요. Mucin으로 차 있어요. 근데 이 mucin하고 요 방방이 연결이 안 됩니다. 방방이 독립방이래. 그래서 MRI를 찍어보면 mucin에서 농도가 틀리는 겁니다. 요 방하고 요 방하고 요 방 연결 안 되면 mucin의 농도가 틀린다 하는 게 중요하죠. MRI의 signal intensity가 틀리죠. 요것도 pancreatic duct하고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게 중요한 소리. 그리고 이 septum 주위에 mural nodule 같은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Mural nodule. Mural nodule이 보이면 malignancy를 더 suggestion합니다. 그냥 septum만 얇은 septum 있으면 mucinous cystic adenoma 가능성이 있고, 여기 mural nodule이 있고 septum이 두껍고 그러면 carcinoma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별 잘 안 됩니다. 결국은 mucinous라고 진단을 붙이면 수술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는 IPMN입니다. IPMN은 우리가 IPMN은 어디서 생기느냐? 요거는 좀 굵은 pancreas duct에 생깁니다. 다시 설명해 보면 우리가 acini에서 생기가 pancreas duct가 이렇게 와가 만나가 만나가 만나가지고 main pancreas duct가 되죠. Main pancreas duct. 자, 이제 pancreas ductal cancer는 작은 pancreas duct에서 생기죠. Pancreas ductal CA, ductal CA. 자, 이 IPMN은 main duct 타입은 main duct에서 생기죠. Main duct에 생기고 branch 타입은 요게 좀 생깁니다. 제법 굵은 덕트에 생깁니다. 그렇죠. 생긴 위치 왜 그러냐면 우리가 덕트에 보면 mucin을 분비하는 duct는 좀 굵은 duct에서 mucin을 나오죠. 호흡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mucin을 분비하는 세포에서 종양이 생기는 거죠. mucin을 분비하는 세포는 췌관에는 mucin을 분비하는 그런 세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main duct는 main duct, pancreas main duct에 생기는 main duct, branch duct도 제법 굵은 branch에 있습니다. 아주 가는 branch에서는 안 생깁니다. 부위가 틀리죠. 예, 이렇게 됩니다. 요 종양은 이제 mucin을 분비하기 때문에 어떠냐면 이게 pancreas duct가 dilatation 됩니다. Obstruction에 의한 dilatation이 아니고 mucin에 의한 dilatation이죠. Obstruction 관계없는 거죠. 예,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주로 어떤 사람 환자? 중년 남자. 나이 좀 연령하고 관계 있습니다. Serous 할머니, mucinous 아줌마, 이거는 IPMN의 중년 남자에 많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결국 mucin이 생기니까 pancreas duct dilatation 되고 pancreatitis가 생기죠. Pancreas 왜냐하면 Mucin 때문에 pancreas juice가 못 나오니까 pancreatitis 생기고 pancreas atrophy가 생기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IPMN이죠. IPM. 그래서 main duct 타입하고 branch duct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pancreas 이렇게 했으면 main duct는 pancreas duct가 dilatation 되는 거죠. Pancreas duct가 P duct가 dilatation 되는데 이제 문제는 병변이 잘 안 보여요. 왜냐하면 병변이 여기에 딱 있는데 여기 이제 종양이 있는데 종양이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종양은 조그만하지만 mucin을 많이 분비되니까 그렇게 병변을 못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술에. 그 다음에 branch duct는 branch에서 생기죠. Branch 여기에 막 생겨요. 여기 그림을 따로 그려야 되겠네요. Main duct는 이렇게 되고 여기 main duct고 main duct고 branch duct는 pancreas duct 약간 swelling 됩니다. Pancreas duct 그렇게 많이 swelling, mild dilatation, mild pancreas duct, severe dilatation이고 mild dilatation. 그리고 branch에 요렇게 pancreas duct가 dilatation 요렇게 되는 거죠. 여기 branch 타입. 그래서 여기 pancreas duct가 dilatation 되면 어떻게 잘리는 각도에 따라서 형태가 pleomorphic합니다. Pancreas duct가 나오면 각도에 따라서 동그랗게 나올 수 있고 뾰족하게 나올 수 있고 별처럼 나올 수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치 cystic 병처럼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보일 것도고 이런 식 덕트가 이런 식 이런 식 뭐 다양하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걸 pleomorphic 형태가 뭐 다양한 pleomorphic duct dilatation이죠. Duct가 dilatation 되게 마치 cyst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cyst가 아니죠. 요 주위에는 정상 췌장 조직입니다. 췌장 조직. 그렇죠. 이게 요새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cystic 병변 number one이 serous pseudocyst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는 serous, 그 다음에 IPMN, mucinous 인데 요즘 바뀌었습니다. 가장 많은 것은 pseudocyst number one이고 그 다음에 IPMN, IPMN, serous, mucinous. IPMN 계속 늘어나. 병 자체가 늘어나는 것보다는 진단 능력 때문에 자꾸 자꾸 많이 발달이 되는 거죠. 옛날에는 못 찾았는 게 자꾸 찾아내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lymphangioma는 이거는 굉장히 드뭅니다. Lymphangioma는 lymphatic duct가 dilatation 되니까 모양이 cyst 모양이 안에 이런 식으로 pleomorphic하게 보이는데 pancreas duct는 dilatation 되지 않는 병이죠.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serous, mucinous, IPMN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낭성병변이 볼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앞에 가이드라인, IPMN의 진료의 가이드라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발표가 됐는데 또 바뀔지 모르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high risk group은 어떠냐. 이거는 이렇게 IPMN의 첫째, 췌장 두부의 낭성병변이 보이고 황달이 왔을 때 obstructive jaundice. 그렇게 IPMN인데 여기에 췌장 두부에 IPMN이 생기고 황달이 폐쇄성 황달이 왔을 때는 수술하자. 그 다음에는 조영 증강되는 고형 부위가 있을 때, 여기 IPMN 여기 branch나 solid main이나 다 똑같습니다. 여기에 종양이 있는데 이 종양이 enhancement가 될 때, 여기도 종양이 보이는데 enhancement가 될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췌관 main pancreas duct가 1cm 이상이 돼요. 요 세 가지 criteria에 걸리면 수술하자. 예. 그 다음에는 worrisome feature, 요거는 수술 안 하고 경과 관찰하는데 EUS 같은 거로 정밀 검진을 해야 돼. 첫째는 췌장염의 소견이 있을 때, 췌장염이 오죠. 왜냐하면 mucin이 꽉 차면 pancreas duct에 생기는 pancreas juice가 안 나오니까 이것이 이제 activation 돼가 pancreatitis를 일으킵니다. 두 번째는 종괴가 3cm 이상 낭종이 있을 때, 이런 낭종이 3cm 이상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낭종벽이 비후나 조영증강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주췌관이 5에서 9mm 될 때, 그 다음에 조영증강이 없는 백제 결절이죠. 아까 high risk에는 조영증강이 되는 고형 부분이죠. 이 백제 결절이죠. 그 다음에 췌관이 갑작스런 직경변, 췌관이 갑자기 직경이 변하고, 그 다음에 췌장이 위축되어 있을 때, atrophy, 이런 걸 때는 EUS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정밀 검사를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제 황달이 오거나, 두 번째는 폐쇄 황달이거나 조영증강되는 요 고형 부분, 여기에 조영증강이 되거나, 그 다음에 췌관이 1cm 이럴 때는 수술해야 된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는 것 가지고 췌장 낭성병변 진단의 algorithmic approach를 하는 거죠. 결국은 이 췌장의 낭성병변은 똑부러지는 진단이 없는 거죠. 딱 보고 뭐 dynamic CT나 MR 소견 이렇게 나오면 췌장이 무슨 게 아니고 여러 소견을 짜집기 해가지고 제일 가능성이 높은 진단명을 찾아내는 거죠. 맞추기죠. 맞추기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또 많이 틀리거든요. 췌장 낭성병변이 있다 하면 제일 먼저 물어봐야 될 게 췌장염의 병력이나 췌장염의 소견이 있는지를 영상상에. 췌장염의 병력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Pseudocyst죠. 그렇죠. 요거는 췌장 병력이 있으면 pseudocyst. 아닐 때는 우리가 췌장 낭성 병변이 되겠죠. 여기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는 병변의 숫자를 따지는 거죠. 숫자. 병변의 수개, 그 cyst의 숫자를 따지는데 simple cyst, single cyst냐, 이제 다발성이냐. 그러니까 병변이 한 군데 한 개만 있느냐, 여러 개 있느냐. 여러 개 있으면 뭘 생각? IPMN branch type 생각해야죠. 왜냐하면 serous나 mucinous나 이런 거는 병변이 여러 개 있지 않고 보통 싱글 병변인데 branch type은 이 IPMN branch 여러 개 생겨서 branch 생기니까 여기만 생기는 게 아니고 이쪽에도 생길 수 있고 이쪽에도 여러 군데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cystic 병변이 한 군자리 아니고 여러 군데 생겼다 하면 IPMN의 branch duct type 생각해야 되죠. 옛날에 여기 없었는데 또 이제 알고리즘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single cyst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췌관하고 연결이 되어 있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하죠. 췌관하고 연결되면 IPMN이죠. 우리가 이제 질환 중에 췌관하고 연결되는 게 IPMN하고 또 하나가 뭡니까? Pseudocyst는 연결돼 있지 않네. 그런데 연결이 없다. 췌관하고 연결이 없다. 그러면 뭘 생각했냐면 췌관의 낭종의 형태를 보죠. 낭종의 형태가 어떠냐. 낭종의 형태가 첫째 아까 말씀드린 요런 패턴이 보이면 serous cystadenoma를 생각하죠. 이제 패턴 보고 진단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모양이 요렇게 보십시오. 요렇게 이런 pleomorphic, clubbed 또는 finger appearance, 손가락처럼 보이고 clubbed 이렇게 보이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보이면 이거는 뭘 생각하냐면 IPMN의 branch type를 생각해야 되죠. 그 다음에는 이 병변의 cyst 병변이 smooth하고 cyst가 friable하고 그 다음 이런 그리고 intracystic 안에 이런 mural nodule이라든지 이런 게 보일 때는 MCN을 생각해요.
이해가 되셨죠? 그냥 맞추기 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진단을 딱 보고 아, 진단이 아니고 요거 맞나 저거 맞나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특징적인 소견이 없는 것 중에서 요런 cyst의 특징적인 소견이 없는 것 중에서 좀 애매한 걸 때는 그때는 방법이 마지막 방법밖에 없습니다. 표면이 smooth하면 lobulating하면 serous cystadenoma나 IPMN 생각해야 되죠. 예, lobulating. IPMN도 lobulating branch는 lobulating 할 수밖에 없지 않나요? 그런데 smooth하고 thick한 wall일 때는 MCA 생각. 지금 이해가 좀 되세요? 되세요? 아, 안 된다. 몰라. 그러면 한번 복습을, 머리 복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지만 단순합니다. 영상의학과도 이상 없어요. 자기들도 이렇게 끼 맞추는 거거든요. 자, 시험을 한번 쳐봐야 되겠습니다. 젊은 여성에서 생기는 낭성병변은 뭡니까? SPT죠. Solid pseudo papillary tumor죠. 젊은 여성에 생기는 거, 고형 가유두상 종양, 아가씨한테 생기는. 요거는 solid하고 cystic 부분이 섞여 있는 종양이고, 작을 때는 solid, 크면 solid cystic, 아주 커지면 거의 cystic, 바깥에 peripheral calcification이 있죠. 그렇죠. 젊은 아가씨. 네, 뭐 그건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아가씨. 그 다음에는 자, 할머니 serous. 어? Serous는 어떠냐? 벽이 lobulate 되고 multiple cyst로 honeycomb 벌집으로 생길 수도 있고, 바깥에는 cyst, 안쪽에는 작은 cyst, 그 다음에 central scar, 또는 이런 multilocular cyst, oligocystic cyst가 있는데 그 대신에 그래도 cyst 바깥이 lobulated serous 할머니. 그 다음 mucinous 어떠냐? Cyst가 요렇게 많지 않죠. 6개 밑에죠. 6개 밑에고 septum이 있고 mural nodule 있고 mucin 방방이 떨어져 있고 벽이 두껍다, smooth하다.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이러면 mucinous MCN. 그리고 MRI 찍어보면 요 전부 다 signal mucin의 신호 강도가 틀린다. 즉 말하자면 서로서로 안 통한다.
그 다음에 IPMN은 어떠냐? Pancreas duct가 dilatation 돼 있고 그런데 mass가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안 보일 수도 있고. P duct가 dilatation인데 obstructive 병변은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IPMN이죠. IPM main duct type. 그리고 옛날에 이런 시험 문제도 있었어요. Pancreas duct가 dilatation인데 뚜렷한 병변이 obstruction 병변이 안 보인다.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두 개. IPMN의 main duct type. 또 하나는 periampullary cancer. Ampulla Vater cancer는 옛날에 진단이 mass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렇게 periampullary cancer. 요즘은 찾아내지만 옛날에 잘 안 보이니까 그 두 가지를 생각하는 게 이해가 됐죠. 그 다음에 branch type는 multiple하게 생길 수 있고 이런 branch duct가 dilatation 돼가 안에 cyst처럼 보이는데 pleomorphic 한 cyst고 duct dilation periphery가 smooth하지 않죠. Irregular하죠. 그렇지 않나요? 당연하죠. 캡슐로 둘러싸인 게 아니니까. 예. 이 다네요. <laughs> 할 것도 없다. 그렇지 않나요? 예. 요거는 중년 남성. 이 다라요. 몇 번 제가 DVD 보시고 이거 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결국은 이게 답니다. 이거 가지고 영상의학과도 용배는 재주가 있는 게 아니고 요 가지고 요 열에 열에 맞춰보는 겁니다. 맞춰보면 가장 most likely disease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상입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